안녕하세요. 전 예쁘고 귀여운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결혼 육 년차 며느리입니다. 결혼 육 년차 정도 되니까 저도 여우 같은 며느리가 되더라고요. 사실 전 되게 곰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와 남편은 둘 다 삼십 대 후반입니다. 나이 차이가 한 살밖에 안 나요. 남편이 저보다 어리고요. 저는 남편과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삼 년 정도 연애를 한 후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과 연애하는 내내 정말 행복했고 즐거웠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이라면 정말 내 평생을 이 사람만 보고 살아도 행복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했어요. 그리고 빠르게 후회했죠. 정말 시댁이란 게 생각했던 것보다 만만치 않은 존재더라고요. 딸 같은 며느리가 생겨서 좋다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정말 좋은 시댁을 만났구나 하고 말았거든요. 정말 진짜 이혼을 해버릴까 하며 심각하게 고민도 정말 많이 했는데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도 이미 하나 있고 스스로 결혼을 실패했다는 사실을 겪게 되는 건 개인적으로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스스로가 용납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하며 맞서보기로 결심하게 되었어요. 사실 시아버지께서는 감사하게도 며느리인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 예뻐해주세요. 아버님은 절 너무 아껴주셨거든요. 그러나 시어머니는 정반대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불여우 같다는 단어가 이렇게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바로 시어머니가 그랬거든요. 진짜 어쩜 그렇게 여우처럼 살랑살랑 거리면서 저를 욕먹이는 건지 경이로울 지경이었죠. 어떤 식이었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먼저 제게 안부 전화를 은근하게 강요를 하셨어요. 절대 대놓고는 안 하시는 게 특징이셨죠. 그러다 보니 항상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전화를 드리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전화를 걸 때마다 그래, 아가, 무슨 일로 전화했니?
어머, 아가, 웬일로 나한테 이렇게 전화를 해주는 거니? 하면서 제가 엄청 오랜만에 선심 쓰듯이 전화를 걸어온 사람 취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남편은 그거를 듣고 제게 의아하다는 듯 시선을 보내죠. 남편은 제가 주 삼 회 전화를 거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머님 반응을 보면 그게 아닌 것 같아서 남편이 의문을 품게 하시는 거죠. 이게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닌데 사람의 상상력을 자극해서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상황을 만드시는 것 같다고 해야 하나? 그리고 진짜 결혼해서 독립한 지 오래되었고 이제 가정까지 꾸린 아들내미가 뭐가 그리 보고 싶으신 건지 시도 때도 가리지 않고 시댁으로 오라고 아주 난리셨어요. 근데 그것도 대놓고 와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동네 분위기가 뒤숭숭하다더니 며칠 전에 누구 집에 빈집 털이범이 왔다더라. 정말 너무 무섭다. 오늘 계단을 내려가다가 다리를 삐끗했나 봐. 너무 아프네. 아들 얼굴 보면 다 나을 것 같겠지만. 이런 식으로 갖가지의 핑계를 대시면서 주말마다 저희 부부를 부르세요. 진짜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저희는 맞벌이 부부인데다가 심지어 저는 토요일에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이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리고 주말이 생기면 우리 가족끼리 나들이나 이런 경험을 해서 아이에게 좋은 추억들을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크지 시댁에 틀어박혀 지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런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남편은 또 다 믿습니다. 빈집 털이가 있었다는 날엔 도둑고양이의 울음소리를 잘못 들었던 것이었고 다리가 삐셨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신지 실제로 시댁에 가서 보니 두 다리가 튼튼한 것이 멀쩡했어요. 그날 시어머니가 뛰어다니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또 매번 만날 때마다 남편은 추켜 세우면서 저는 아주 후려치기 하시는데 말투가 조곤조곤 하시기도 하고 정말 방싯방싯 웃으시면서 말씀을 해서 그런지 막상 그 자리에서는 저도 네 어머님 하고 웃으며 넘기는데 자려고 누우면 생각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묘하기도 하고요.
제 남편은 시아버지를 쏙 빼다 닮은 건지 남편도 시아버지도 눈치가 없으신 건지 둘 다 허허 웃고만 있었죠. 음식 가지고도 참 서럽게 하셨습니다. 남편이 햄버거가 먹고 싶다고 하자 시어머니가 웬일로 저를 시키시지 않으시고 직접 사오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따라가겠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괜찮다고 만류하시더라고요. 돌아온 시어머니의 손에는 남편과 아버님의 햄버거는 패티도 두 장짜리 팔천 원 정도 되는 햄버거였고 제 것은 사천 원도 안 되는 햄버거였어요. 그러면서 어머님은 자기는 감자튀김만 조금 먹으면 된다며 저보고 그 조금 있는 것조차 함께 나눠 먹자 하시더라고요. 정말 얼마나 서러웠는지 모릅니다. 이게 가격 차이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남편은 연애할 적엔 눈치가 너무 빨라 어쩔 때는 사람을 피곤하게 하기도 당황하게 하기도 하더니 정작 꼭 필요할 때는 눈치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으니 진짜 팔짝 뛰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지하게 이혼을 고민했습니다. 갈라서야지 하다가도 아들이 눈에 밟히고 그렇다고 신랑이 증오스럽거나 한 것도 아니고 그럼 갈라서지 말아야지 하면 시어머니의 여우짓에 사람이 정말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이게 꼭 말을 하면 할수록 저만 치졸하고 속이 좁은 사람이 되어버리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정말 고민을 하다가 친구들에게 하소연을 했어요. 시어머니가 나를 너무 몰아가거나 나만 알게 여우짓을 해서 정말 화가 난다고 몇 시간을 털어놓았더니 친구들이 야, 그럼 너도 똑같이 하면 되지 않아? 어차피 너 이혼할 마음도 생각도 없다며. 그럼 그냥 똑같이 해. 너도 모르는 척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까 그러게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당하고만 있지 않았어요. 평소에 어머님이 제게 따로 잔소리를 매번 하셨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이거 먹여라, 저거 먹여라, 비타민은 이걸 먹여야 한다, 저걸 먹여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남편을 먼저 되게 귀찮게 했지요.
여보, 이거 어머님이 당신 먹이래. 여보, 밥 먹었으면 이것도 먹어야지. 어머님이 당신 먹는 거 꼭 확인하라고 그랬어. 여보, 오늘 왜 이거 빼먹었어? 어머님한테 이럼 내가 혼나잖아. 하면서 남편을 졸졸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했거든요. 말끝마다 어머님이 어머님이 이러면서 말이에요. 처음엔 그래 그래 하며 웃으면서 말하던 남편이 어머님이란 단어가 지겨워졌는지 어머님과 나누는 안부 전화에서 아들 바꿔달란 어머니의 말에 여보, 어머님이 당신 바꿔달래 했더니 엄마, 우리도 좀 쉽시다. 진짜 매번 귀찮게 왜 이러세요? 하며 살짝 짜증을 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또 그 이후로 한번 시댁에 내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시댁에서도 어머님이 아니나 다를까 이 주 전 주말에도 저희 부부를 기어코 시댁으로 불러놓고 이번에도 또 아가, 오랜만이야. 왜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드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시아버지가 파김치를 드실 때 제가 티나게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아버님이 아가, 밥 먹는데 웬 한숨이야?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으셨죠. 전 아니에요, 아버님 이라고 어물쩍거리다가 정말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아, 그게 저희 엄마도 파김치를 참 좋아하는데 얼굴을 안 본 지 꽤 되어서요. 라고 했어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아버지는 저를 엄청 예뻐하시거든요. 싹싹하고 착한 며느리가 들어왔다고 하면서요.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에게 아니, 당신은 그러게 무슨 주말마다 애들을 불러. 애들도 자기 자식 데리고 어디 놀러도 가고 처가댁도 가서 장인어른 장모님 얼굴도 뵙고 그래야지. 아가, 앞으론 시댁엔 이렇게 부른다고 자주 올 것도 없다. 하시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절 째려보시면서 아니, 아가, 네가 한번 말해봐라. 너 여기 억지로 끌고 왔니?
진짜 분란만 만들고 있고 내 참 기가 차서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는 정말 슬픈 생각을 하면서 눈물을 또르르 흘렸어요. 죄송해요, 어머님. 전 그런 뜻이 아니라. 이러면서 말이죠. 눈물을 흘리는 며느리를 본 시아버지는 당신 애한테 왜 그렇게 화를 내? 하시며 시어머니께 잔소리를 하셨고, 그런 아내를 본 남편은 그래, 엄마, 근데 우리가 여기 많이 오긴 했잖아 하면서 타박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냥 모르쇠로 일관하고 말았어요. 그 이후로 시댁 방문 횟수가 확 줄어들었죠. 시어머니도 부글부글 하시는 것이 보였는데 상황이 불리하다고 생각했던 것인지 시댁 방문 횟수를 줄이겠다는 남편의 말에 알았다 이러시며 대답만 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시댁 방문 횟수를 겨우겨우 줄여놨더니 안부 전화로 사람을 정말 들들 볶으시더군요. 그때도 뭐 어떻게 했겠어요? 불쌍한 척을 했죠. 어머니와 전화를 끊고 아주 티나게 일부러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남편이 왜 그러냐고 물었을 때 대답했죠. 아니, 여보, 진짜 시어머님 치매 걸리신 거 아닐까? 아니, 자기도 알다시피 나 엄청 자주 전화드리잖아. 그런데 자꾸 오랜만이라고 얘기를 항상 하시네. 내가 이틀 전에도 전화를 드리는 거 당신이 직접 봤잖아. 그런데 오랜만이라 말씀을 계속 하시니까 이게 아무래도 조금 걱정이 되네. 시어머니가 연세도 있으시니 하면서 착한 척도 엄청나게 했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 시아버지에게 그대로 말을 전했고 시어머니는 그대로 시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치매 검사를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 제게 전화를 다시 걸으셔서 시애미 알기를 아주 우습게 안다고 하시며 노발대발 화를 내셨습니다. 그 전화도 일부러 남편 앞에서 받았어요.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언제 우습게 아셨다고 그러세요. 전 다만 어머님도 이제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셔서 혹시나 하는 노파심에 걱정되어서 남편에게 살짝 말을 했던 거였어요. 노여움 푸세요, 어머님. 하며 구구절절 불쌍한 척을 했지요. 남편은 그런 전화기를 뺏어 들더니 아, 엄마. 그러게 왜 계속 오랜만이라고 하는 거야? 나도 집사람이랑 엄마랑 전화하는 거 옆에서 몇 번 들었는데 나도 엄마가 자꾸 오랜만이라고 하는 거 다 들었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놀라서 아빠한테 말했던 거야. 이 사람 잘못은 없어. 그러게 왜 엄한 사람을 잡아? 오히려 이 사람은 엄마 걱정밖에 안 했는데 하고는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 이후로 시어머니와 저 둘 사이에 오가는 신경전은 정말 말도 못할 정도였죠. 시어머니가 먹는 음식들로 차별하시면 눈앞에서 남편 거랑 제 거랑 바꿔 먹기도 하고 제 것은 남편에게 주고 저 혼자 다른 것을 사와서 먹기도 하며 요리조리 시어머니의 등살을 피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요리조리 피했더니 약이 오르셨나 보더라고요. 시집살이는 해야 되겠고 며느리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 후로 저희가 시댁에 발길을 딱 끊으니 시어머니는 반찬을 가져다 준다 등등의 핑계를 대며 신혼집을 자꾸 방문하시기도 하였어요. 와, 그런데 그렇게 기를 쓰고 잡으려고 하시니까 솔직히 핑계거리도 다 떨어지더라고요. 솔직히 어머님이 거실에 나와 계시니까 편한 옷도 못 입고 겨우 쉬는 날인데도 밥 차려 드리랴 청소하랴 참 고되더군요. 오셔서 저만 잡으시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여기 먼지가 있니 없니 청소를 하고 살고 있는 거 맞니 아니니 남편 얼굴 좀 봐라. 아무리 밖에서 돈을 벌어도 남편 밥 한 끼 제대로 안 챙겨 먹이는 거니 하시는데 진짜 선을 넘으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너무하시다는 생각도 참 많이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사실 미웠습니다. 제가 뭘 그리 큰 잘못을 했다고 나를 이렇게 대하시는 건가 싶었죠. 남편에게 말을 해도 남편은 제가 예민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표면적으로는 어머님이 저희 집에 반찬을 주러 오신 것처럼 보이시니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게 억울하기도 서럽기도 했어요. 그래서 친정에다가 일렀습니다. 저희 아빠에게 말이에요. 아빠는 제 이야기를 모두 들으시고는 이런 건 일을 크게 만들면 오히려 제게 해롭다 하시더라고요.
분란만 일으키는 며느리 되기가 십상이라고 하면서요. 오히려 차라리 그럴 때마다 아빠를 부르라고 제게 말을 하시며 전화를 끊었어요. 그래서 전 시어머님이 신혼집에 오는 날이면 친정 아빠에게 연락해 신혼집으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님은 그런 아빠를 보고 아니, 애들 집에 말도 안 하고 찾아오시면 어쩝니까? 이런 말을 하셨는데, 아니, 사돈도 자기 자식네 집에 궁금해서 오신 것 아니십니까? 저도 근처에 볼일을 보러 왔다가 우리 딸 자식 생각나서 잠시 들린 겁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방에 들어가셔서 남편에게 자네 소금이 어디 있는지 아나? 이거 간이 조금 싱거워서 소금을 넣어야 될 것 같더구만 하시는데 남편이 알 턱이 있나요? 아, 모릅니다, 장인어른. 이라고 대답할 수밖에요. 아빠는 그렇게 대답하는 남편에게 아니, 요즘 세상에도 살림살이를 우리 딸만 혼자 하는가? 그럼 자네가 혼자 밖에서 돈을 벌어오지 그러나? 내가 지금 자네에게 음식을 해오라고 했나, 청소를 시키기라도 했나? 소금 설탕 위치 하나 물어본 건데 어찌 대답을 못하나? 자네, 집안일을 하나도 도와주지 않는 거 아닌가? 라며 잔소리를 다다다 부으시더라고요. 남편은 구원의 눈길로 절 쳐다보던데 싹 무시하고 모른 척 했어요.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더니 아니, 사돈 어른, 그 위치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 뭘 그런 거 가지고 애를 잡으시나요? 라고 하셨어요. 아빠는 아닙니다, 사부인. 요즘엔 맞벌이로 돈도 같이 벌면 집안일도 그에 따라 함께 해야죠. 그런 게 바로 공평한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시더라고요. 할 말이 없으시긴 하셨던 것인지 조개 마냥 입을 꼭꼭 다물고만 계시다가 저희 집에 오신 지 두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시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저희 아빠를 신혼집에 세 번 정도 불렀더니 남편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여보, 나도 이제 우리 엄마 신혼집에 못 오게 할 테니까 장인어른 좀 말려줘. 내가 미안해. 이렇게 당신이 불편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 라고 하며 시어머니의 방문을 멈추더군요. 남편도 그쯤 되니까 자기 엄마와 며느리의 사이가 조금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기 시작했나 봐요. 점점 저와 어머님 사이에 끼기도 하고 눈치 빠르게 행동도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도 속에 담아두지 않고 남편에게 일일이 하나씩 설명하기도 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제 입장은 이해조차 하지 못하는 남편이 하나씩 이해하고 막아주기 시작했죠. 물론 그렇게 눈치 빠르게 행동하는 남편을 만드는 것도 녹록치 않았어요. 시댁을 얘기하면 남편에게 휴, 난 친정 보기 힘들어서 효도하기 힘든데 당신은 시댁이랑 가까워서 좋겠다 하기도 했었거든요. 아주 우울하다는 듯이 말이죠. 그런 제 노력이 빛을 발하나 봅니다. 이젠 시어머니가 제게 고가운 짓을 하더라도 남편이 잘 막아주고 있어요. 사실 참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아들이 귀한 줄 알면 남의 집 딸 자식인 저도 귀한 줄 아셔야 되지 않나 싶기도 했고, 절 괴롭히신다고 얻는 이익이 하나도 없잖아요. 오히려 그런 태도에 화가 나서 제가 남편을 들들 볶는다면 또 모를까 말이죠. 그리 오랜 기간을 한 것도 아니고 한 반년 정도만 했는데도 이젠 시댁에 가는 것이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도 확실히 안 받고 말이에요. 여기 청취자분들도 대부분 며느리를 맞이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한번 써보았습니다. 며느리도 자식처럼 대해달라고 말하고 싶어서요. 딸에게 하듯 잘해주면 본인 남편에게 정말 잘해줍니다. 오히려 천대하면 천대할수록 본인 아들이자 남편이 되는 자식은 바가지만 긁히거든요. 이제 어머님도 제가 여우처럼 살살거리며 굴기 시작하니까 예전보다 정말 많이 유해지셨어요. 이젠 어머니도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게 잘해주시면 남편이 더 편하단 사실을 말이에요.
앞으로도 어머니와 척지지 않고 이런 관계를 유지해보려고 해요. 여우 같은 사람이 되는 것도 썩 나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들을 아끼시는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하시다 느끼게 만드셨던 어머니를 제가 웃으면서 대하리라곤 정말 예상치도 못했어요. 참 시집살이란 것이 묘하긴 하죠. 처음엔 시어머니가 본인 부린 꾀에 본인이 넘어가는 것을 보고 고소하기도 했는데 착잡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적당히 해야겠죠. 시어머니와 관계를 개선하고 싶은 것이 주된 목적이기도 하니까요. 제 얘기를 끝까지 듣고 여러 조언을 해준 친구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며 제 이야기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